자, 백삼십팔 번 문제 봅시다. 쌤이 이거 둔각삼각형 있으면 삼각형을 여러 개 그렸는데 이제 조금 연습했으니까 하나의 삼각형으로 한번 조져보자, 얘들아. 자, 에이비씨가 둔각이니까 외심이 바깥에 있겠지. 이해 갔지? 하면 얘랑 얘랑 얘가 같다라는 것도 이해 가죠, 친구들. 자, 지금 구하는 게 오에이비의 길이를 구하, 아, 길이래. 각의 크기를 구하라는 거야. 한번 차분히 한번 따라가 보자. 자, 이 문제 조금 어렵게 보일 수가 있거든. 왜냐면 어, 이 삼각형에서도 뭔가 완벽한 각이 없고 이 삼각형에서도 완벽한 각이 없어. 이쪽 삼각형에서도 완벽한 각이 안 나와 있거든. 그럼 이 상황에서 어떤 하나의 시발점을 만드는데 바로 이 새끼야. 이 새끼를 갖다 A를 잡아버려. 이 새끼를 A를 잡으라고. 어, 이 새끼를, 이 베이비를. 이 귀엽잖아. 새끼면 귀엽잖아. 강아지 새끼, 뭐 개새끼, 뭐 어쩌나 귀엽잖아. 하여튼 얘를 A를 잡아버리면 뭐가 되냐면 이쪽에 있는 이등변 삼각형에서 이 각과 이 각이 같을 거니까 우리가 구할 이 각의 크기가 뭐가 됩니까? 이해 같죠? 지금 포커스를 어디에 맞추는 거야? 이 이등변 삼각형에 맞춘단 말이야. 이쪽에 있는 조그만 틈새의 각이 A라고 줬기 때문에 이제 이 각이 구현되잖아. 뭐라고? 십육 더하기 A라고 구현될 거라는 거야. 아, 재밌다. 자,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 이쪽에 있는 이등변 삼각형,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 오에이씨에서도 이 기퉁에 있는 이 사이각이 만들어졌으니까 얘가 A, A 더하기 오십사니까 얘도 뭐 된다? A 더하기 오십사 이렇게 만들어지잖아. 자, 여기서 이제 뭘 할 거냐면 어, 삼각형 성질 쓰면 돼. 지금 위쪽에 있는 이 삼각형 있지? 이등변은 아니야. 그냥 주어진 에이비씨 삼각형인데, 맞지? 여기에서 세 내각의 크기가 전부 구현이 돼 있거든. 맞습니까? 몇 도? 십육 도, 그 다음에 이거 다 더하면 될 거고 오십사 도 맞나요? 각 B가 얼마야? 십육 도. 그 다음에 각 A가 좀 크지? 두 개지. 어, 십육 더하기 A하고 A 더하기 오십사. 그 다음에 어떻게? 각 C가 오십사 도. 근데 이거 다 더한 게 몇 도가 돼야 돼? 백팔십 도가 돼야 돼. 변수는 A 하나밖에 없는 상황이고, 그리고 하나의 일 차 방정식이 마련됐잖아. 그럼 구하자. 이 에이 더하기 삼십이 도 더하기 얼마 이게 백팔 도입니까? 어, 백팔 도. 얘가 얼마? 백팔십 도. A 되게 작게 나오겠다. 그럼 이 에이 더하기 얘가 얼마죠? 백사십 도. 아, 백팔십 도. 그럼 이 에이는 몇 도 됩니까? 사십 도 되나요? 어, 구했다. 어, 각 A는 몇 도 됩니까? 이십 도 나오네. 자, 얘를 구하는 게 아닐 거야. 자, 오에이비. 오에이비, 어, 요 각이죠. 이 각은 지금 우리가 뭐냐면 지금 이 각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얘는 십육 더하기 A야. 우리가 구할 건 십육 더하기 A도거든. 그럼 십육 더하기 A 아까 얼마였죠? 이십 도잖아. 그럼 얼마 나옵니까? 덧셈 뭐 하는 친구 없죠? 삼십육 도 몇 번? 이 번이 답이.